안녕하세요. 인천 네트워크 뉴스입니다. 인천 중구 신포동이 청년몰 눈꽃마을 입점으로 인해 관광객이 20배 증가했습니다. 신포국제시장 청년몰 조성사업단은 지난 10일 신포 청년몰 눈꽃마을이 조성되면서 신포동을 찾는 유동인구가 평일 평균 2,000명 이상으로 조성 전보다 20배 이상이 늘었다고 밝혔습니다. 사업단은 신포국제시장 지원센터 통계자료에 따르면 최근 백종원의 골목식당 방영 이후 청년몰을 찾는 방문객이 20배 이상 급증하였고, 일일 평균 2천여 명이 신포국제시장과 신포청년몰 눈꽃마을을 찾아 그동안 침체되어 있던 지역 상권에 생기가 돌고 있으며, 청년몰 인근 상점들도 자연스럽게 매출이 증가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한편 신포 청년몰 눈꽃마을 청년상인은 최근 몰려드는 인파에 자칫 소홀해질 수 있는 위생관리를 좀 더 객관적이고 전문적인 관점에서 점검받기 위하여 중구의 자발적인 위생지도를 신청했습니다. 지금까지 인천 네트워크 뉴스의 이슬비 기자였습니다.